하우레스 쓸 수 있다니까. 최대 십만화까지. 그렇지. 그렇지.
술사 여러분의 억울함을 풀고 과하게 강한 악사를 견제하기 위해 땅굴 트로그와 토템 골렘 빠지직을 돌려드리도록.
그렇지. 과성장. 그 다음에 육성도 펌핑. 거대화는 켈타스랑 연계하거나 가재짱이랑 연계할 때 써야지.
안타 모든 저그 하수인만 육칠하수인 육 육굴단의 골 삼드로이드로 구라님.
진짜? 자, 준비는 되었느냐?
그럼 복귀 안 하고 히오스 열심히 할게요. 시공 좋아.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졸자가 이렇게 째깍째깍 패치해주는 놈들이었으면 시공이 되졌겠냐 크크.
와! 플릭을 하면 켈타스가 사네? 야, 쉬브가 있어 또? 와, 진짜. 하여튼 없을 수도 있는데 꼭 있다 이 말이야.
바쿠님 진짜 너무너무 그립습니다. 유.
이걸 그냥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우리의 백성, 곧 우리의 힘이다.
아! 일 데미지. 아, 이거 별로였나보다. 이세라 할걸 그냥.
그래도 내심 자기가 공개한 카드가 쓰이긴 해서 기분 좋은 플러리 조현수 서른두 살이었습니다. 와. 크크루의 피엔딩.
컷! 아, 이게 근데 덱을 좀 정제해야 돼. 뒷심이 하나 더? 풀룹 정도가 하나 더 있, 있으면 좋겠다. 약간. 너무 야생 갔어? 풀룹도 야생 갔어요? 아이씨. 아, 뭐 다 야생 갔으면 어떻게 게임해. 그게 뭐예요? 놈이 안 갔어? 놈이 있잖아요. 그러면 놈이 하면 되잖아요.
자연을 위하여.
뭐 하나 가져가. 아무거나 골라서.
형, 우리 사이의 갈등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가 설명할 일이 아주 많.
형이 동생한테 뚝배기 깨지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크크루크크.
과성장.
자연을 위하여.
다음 턴 과성장 하죠. 정자 과성장, 그 다음 과성장. 영능이나 써, 동생놈아. 까불지 마. 어? 어? 그래도 과성장. 정자까지 써가면서. 드로우만 풀리면 다 풀릴 수 있어. 드로우 카드가 그리고 많아. 범람 두 개, 육성 두 개. 저 건방.
자연을 위하여.
야, 어떻게 이렇게 하수인만 골라 나오냐? 님들 하수인이 손에 꼽아요. 제피, 가제짠 둘, 어? 가제짠 둘, 선스트라이더, 이세라야. 다섯 개밖에 없어, 되게.
약골들 뿐이구나.
당신 함께하겠어.
가야지 어떡해?
스포네코 돌진 전설의 명치 뚫려서 짐 크크루 빙뽕.
가야지 어떡해? 영만아! 영만아 뭐 없냐? 그렇지! 오호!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이런 거 볼 때마다 한 턴 한 턴 정직하게 딜로정시키시던 라자쿠스 죽기 사제님 그리웁니다.
악사보다 더 사기쳐야 돼, 이길라면. 이것까지 할 수 있었으면 우승이었는데 조금 아깝다, 그죠? 공중제비가 뭔데?
이래도 상대가 조금 잘 사기치면 많이도 아니고 조금 잘.
아, 나무돌이 들어가는 거? 켈타스를 무시를 한다고? 건방진.
악사 잡겠다고 사죄하면서 뻘짓했는데
님들 이거 킬각이 나올 수가 있나?
이번엔 포기하겠다.
만약에 켈타로 영마나가 되면, 님들아, 영마나가 되면 제피가 블러드를 줄까요? 줘요? 준다는 거 있고 안 준다는 사람이 있네.
형, 우리 사이의 갈등은 아직 끝난 이야.
미쳤어 이거. 과성장, 켈타스 다 있어.
내가 설명할 일이 아주 많다.
어, 그 공격력 올리려고. 어우. 그거 공격력 올리려고.
오, 그거 공격력 올리려고. 자, 드로우가 잡혀야 돼 이제. 천벌을 쓰죠. 과성장 한 다음에 이거 과성장 하면 칠마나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쓰면 되니까. 붙었다. 아, 다음 턴에 되는구나. 그 턴에 안 되네. 뭐 좋습니다.
날 가둔 걸 후회하게 해주마.
야, 어떻게 이렇게 하수인이 잘 잡히냐 친구야. 아, 이렇게 마무리 짓기 싫은데 밧줄 때문에 못하겠네. 아, 육성까지 하고 이거 빠바바게 빨리 해야겠다.
나 비운의 흑마법사야.
근데 뭐 굴단의 해골이면 뭐 한번 돌아가겠다고 건방지죠. 뭐야! 뭐야! 오른쪽 거 쓸 수 있니 친구야? 왼쪽 거 쓸 수 있니? 그걸 뽑네? 그럼 알았어. 켈타스만 못 잡으면 됩니다. 그죠? 아, 이 선수. 아, 이거 드로우하다가 안 나오면 어떡해요? 영마나 세 개? 그냥 이거 할까?
과연
드로우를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하세?
누구도 기다리지 마라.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어떡하냐?
포기하겠다.
플러리님 진짜 악사 저 모친 출타한 새끼들 때문에 열받는데 안티 악사된 거 없을까요?
요거 하잖아요. 지금 잘 이기는데? 내가 오백 등을 못 뚫었는데 지금 오백 등 됐어 지금.